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앵그리버드 투. 예, 어쩌면 올해 중에는 마지막으로 조질 수 있는 일일 도전 킹피그 패닉 들어가려고 하는 닥터허입니다. 플락은 어째 오늘 덱 구성이 조금 만만찮을 것 같아가지고 대충 요렇게 구상했어요. 근데 패닉 들어갈 때는 척키하고 실버하고 하이파이브 교체를 좀 시키려고 해요. 왜냐면 아무래도 연타석 보스들만 나오는 곳에서는 아무래도 좀 아무튼 그 좀 더 보스전, 보스 공략에 좀 더 맞게 데려가는 게 맞는 것 같아서요. 맞춤식인 거죠, 일종의. 이삼사라 좋아. 원래는 어제 삼삼사 조지려고 했었는데 예, 못 조졌어요. 아무래도 어, 아까 나, 아까 한 몇 분 전에도 좀 그랬던 것 같지만 연결 상태가 아주 족같아가지고 어제는 도저히가 방송을 할 맛이 안 나더라고. 왜인지도 모르겠어 심지어. 제발 이번에는 연결 상태가 족뱅이 치는 일은 없어야 되는데. 사실 뭐 족뱅이란 말이 이럴 때 써먹는 말은 아니긴 하겠지만요. 어쨌든 결론으로는 예, 좆되지만 않으면 좋겠다고. 꺼져 돼지. 꺼져 거기 피기. 어. 내 오늘 저녁 함박 스테이크나 되거라. 아 잠깐만, 나 이번에는 밥을 먹고 왔구나. 짜장 먹고 왔죠. 물론 돼지고기 존나 많이 든. <clears throat> 이거 설마 보스전까지 꼭 보스전까지 코발트 고원 나오거나 하진 않겠죠. 어쩌면 뭐 아니었으면 좋겠고요. 아 아니다. 아니, 그래도 아니든 크게 상관은 없구나. 너무 좀 못 깨겠다 싶은 것만 아니면은. 흠, 이거는 먹고 뱉어도 다 처리는, 아, 아닌가? 아, 되겠다 되겠다. 멜러디 몸통이 또 있으니까 나이스 샷. 요거는 역시 우리 믿고 쓰는 장거리포. 갈아 마셔버리면 끝이죠. 요렇게 요렇게롬 기무찌하게 연말 할 스트라이크. 보셨죠 여러분? 할은 이렇게 쓰는 거예요. 할은 이렇게 쓰는 겁니다. 자, 아직 연결 상태 좋고요. 드디어 여러분들도 우리도 저도 모두 기다려오셨던 연타석 보스 후드려 패기 하이라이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과연 어떤 보스 새끼가 나와가지고 저한테 뺨아리를 쳐맞게 될 것인가. 두근 세개 네개 반? 아니다, 연말이기도 하니까는 어쩌면 이번 패닉, 아니 올해 패닉 중에 마지막 아, 진짜 할 맛 안 난다. 내가 이래가지고 어제 안 하려고 했던 건데. 아무튼 그래서 뭔 소리 하려고 그랬냐면요. 과연 이번에는 올해, 아, 뭐라고 해야 돼? 아씨, 멘트 구상 안 된다. 올해 마지막으로 여기 나와가지고 저한테, 아, 올해 마지막으로 뺨아리 쳐맞을 영광의 주인공은 누가 될 것인가 이런 얘기 대충 하려고 그랬는데요. 아, 저요? 아니요, 저 반려동물 안 키웁니다. 아마 이사가서 혼자 살게 되더라도 안 키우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그건 그렇고 뭔가 방 덱 구성 보니까는 약간 그 새끼가 씹새야 꺼지라고 이씨. 방 구성 보니까는 이거 거의 한 백 퍼센트 천 퍼센트 확실한 것 같아요. 보츠와이나 세 번째 보스 같습니다. 얘 안 그래도 예전에 삼삼사나 이런 데에서도 개 많이 나왔었는데 보츠와이나 삼 번 이거. <clears throat> 얘 좀 많이 나왔어요. 보츠와이나 삼 번 저거. 들고 나가봅시다. 척키도 나왔지만은 뭐 그거는 상관없고요. 아, 그건 그렇고 실버 없는데 보츠와이나 삼 번 그래 맞지. 근데 맞는데 어떻게 상대해야 되지? 어? 족밥 새끼 병신 새끼? 연말이라서 그쪽 맞춤형 루프를 갖고 왔으죠? 뭐 이 새끼야? 어, 아, 이거 그렇게 해야 되나? 한번 이렇게 해볼까요? 밑에 낑겨 넣고 요렇게럼 제발 돼야 되는데. 야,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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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뒤로 날아간 우리 왕돈이 새끼. 에, 야, 이걸 성공했네요. 이걸 성공했네. 와, 미쳤다. 이걸 이렇게 성공했어. 이런 작전이 있었구나. 난 근데 왜 이렇게 깰 거를 생각을 못하고 있었지 지금까지? 응? 야, 진짜 이렇게 깨는 건 생각해본 적도 없는데 어제, 아니 엊그제지 이제는. 엊그제 그 햄, 햄프란시스코, 어, 햄프란시스코 사 번도 그렇고 우리 요물 버블스로 갔다가 반짝, 어, 반짝 아주 이지하게 퇴출을 해버렸네요. 아주, 음, 잘했어 우리 버블스. 쓰담쓰담. 여러분 버블스 쓰세요. 보스전이 애매할 때는 버블스를 쓰세요. 아주 그냥 특효약입니다. 어? 족밥 새끼 병신 새끼? 도와주자 우리 약파이 새끼? 닥쳐 이 새끼야. 넌 연말까지 십이니? 응? 너는 연말까지 십이질이냐? 아이고.
할 맛이 안 나네요. 멘트 칠 맛도 안 나고. 원래는 멘트 치려고 준비해둔 게 몇 개 있었는데 생각도 안 나고요. 이럴 거면 나는 멘트 구상을 왜 했단 말인가. 자괴감도 들고요. 씨발. 그냥 이번 거는 그냥 그렇게 할까? 시작부터도 좀 뭐랄까 많이 망한 것 같으니까 앞에 실패한 시도들은 그냥 편집을 좀 하는 게 낫겠어요. 아예 쓰지도 말고 쿠키 영상으로도 써먹지도 말고. 어차피 첫 번도 아예 그냥 결과도 그렇고 상태도 그렇고 존망해가지고 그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테렌스 그냥 못 맞힐 거면 여기다 써먹자. 뭔가 쟤도 찍어 누르는, 어, 수직으로 찍어 누르는 쪽이 있는 게 더 뭐랄까 유리할 것 같아요. 뒤치기는 뭐 그렇다 치고. 그렇게 다시 조우한 판하마 마지막 보스. 네, 이 새끼는 판하마란 챕터의 마지막 보스입니다. 아주 극혐이죠.
에? 어떤 새끼가 나더러 극혐이래?
내가 그랬다 어쩔래?
치, 지는 더 극혐스러운 주제.
뭐 이 새끼야? 해주고 싶은 쌍욕은 수두룩 빽빽이지만 그냥, 아이고 잠깐만. 아 젠장 스텔라구나. 아씨, 멜러디인 줄 알았어. 아 미안해요 여러분. 방금은 멜러디인 줄 알고 스텔라를 잘못 써먹었어요. 이러면은 아니다, 멜러디로다가 진짜 먹고 뱉기 전에 그렇게 한번 해봅시다. 여기를 갖다가 그냥 직접 터치고 내친 김에 저 위에 위에서 장애물 노릇도 할 것 같은 풍선 저시기도 그냥 다 그냥 처리를 하고 폐기 처분을 하고요. 그리고 멜러디로다 먹고 얘한테 뱉어서 후두두두둑 시키는 거지. 음, 좋았어. 다행인 게 그나마 얘는 피통이 좀 낮은 편이어가지고. 근데 아 이렇게 한번 해볼까? 버블스로다가 팽창시켜 밀어내가지고 쟤를 그렇지 처리하는 거지. 쟤는 아주 제대로 된 창고챙이가 되는 거예요. 창고챙이가 되고 두 번 다시는 저거 못 내뱉어요. 그러면은 처리가 다 됐습니다. 실버로 갔다가 위에서 내려 찍으면 될 것 같아요. Fireball 좀 조심해가지고 아이스볼이죠. 이렇게 찍어버리면 돼요 이 새끼야. 아, 아까 처음에 새 잘못 써가지고 존나 당황해가지고. 휴, 그래도 뭐 어떻게든 깼네요.
치, 운도 좋은 새끼? 하지만 다음에야말로 각오하는 게 좋을 것이오.
조까 이 새끼야, 꺼져.
나 요즘 기분 족같으니까 괜히 건드렸다가 한 대 쳐맞지 말고, 응? 한 대 쳐맞으면 이번에는 아주 제대로 두드려 팰 거야, 개. 아, <clears throat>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오, 뭔가 이번에는 저 뒤까지 될 것 같은데, 어쩌면? 아, 보스 녀석 정체 어떤 놈인지는 그 좀 이따가 나중에 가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좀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저, 아, 좋았어! 아이고, 저 밑에도 한 새끼 있었구나. 음, 확실히 앵버투 하면서 제일 혈압 오르는 순간 중에 하나가 저 찌깐한 존마리 새끼가 어딘가에 아주 보이지도 않는 곳에 남아 돌고 앉았을 때인 것 같아요. 대표적인 경우가. 저러고 안 뒤지고 저지랄 떨고 있으면은 아주 기분 족같거든. 아주 그냥 기분이 족같아요. 이거는 또 어찌해야 되냐? 아까는 도대체 내가 잘 찍은 건지 운이 좋은 건지 참. 그죠? 어, 됐어! 됐어! 오우, 웬일? <clears throat> 이제는 또 비트 전송률 높다고 뜨네, 씨발. 아, 미안합니다. 이거는 아까도 말씀드렸죠? 원거리 우리 할시더 하우스로다가 뒤치기로 부드럽게 다 녹여버리는 거예요. 어, 저거 어차피 균형 깨질 거니까 쓰러질 거예요. 쓰러지면서 그렇지! 할 스트라이크! 아, 기무찌 기분 좋아졌어. 여러분 할 쓰세요. 뭐 그거는 그렇다 치고, 예, 보스는 요 새끼입니다. 요 새끼예요.
어? 또 만나는구만 이 찐따 새끼. 아마 내년에도 지잘난 멋에 살 것 같은 이 찐따 새끼가.
뭐 이 새끼야? 암튼 요 새끼는 하말리 이 번이에요. 또 말 안 할 뻔했네. 몇 번 만나가지고요. 얘는 이렇게 해봅시다. 연애 당김이 새끼부터 다 처리해야 돼요. 그러고 나서 이거 맞을라나? 아, 아닌갑네. 됐어! 아닌가? 아이, 제기랄. 멜러디랑 버블스는 혹시 모르니까 아껴둬야 되거든요, 이거.
오, 왔어? 원래 저기 있었어도 버블스로다가 퇴출은 될 수 있었는데 이러면은 또 나쁠 게 없어요. 아이고, 아닌가? 제발. 아까 거기, 아까 그처럼. 아까 그때처럼. 안 되더라도 뭐 나쁠 건 없긴 하지만. 아, 나 트램펄린 다 뚫어놨는데. 버블스 전송되면, 아이, 젠장. 아이, 실패다. 꺼져, 이. 제발. 어, 좋아. 일단 저 트램펄린, 트램펄린 안착은 됐고, 뭔가 나갈 것 같은데? 나갈 것 같은데? 이번에 나갈 것 같은, 나갈 것 같아요? 나갈 것 같아요? 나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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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와! 와, 이걸 이렇게 냈어. 그래, 오늘 보스들이 생각보다 하나같이들 존나 까다롭더라고. 아, 해냈어. 어.
치, 운도 좋으셔. 하지만 다음에야말로 너는 진짜로 끝났으죠.
조카 이 새끼야! 닥쳐 이 새끼야! 닥쳐! 닥쳐 이 새끼야! 닥쳐 이 새끼야! <coughs> 그래, 뭐 그건 그렇다 치고 마지막은 또 어떤 놈인지 알긴 해요. 알긴 하는데 아직은 말 안 할래요. 예, 아직은 말 안 하겠습니다. 그래도 모르는 척하고 마지막에 가가지고 알려주는 게 낫지. 사실 다 알긴 해요. 오늘 덱 구성 다 알아보고 왔어. 근데 그래도 지금은 별로 말하면은 재미가 없잖아. 내가 아는 놈이라서 알아맞힌다라면은 모를까. 알면은 그게 뭔 맛이야. 그냥 아, 이 보스는 오는 길이 대충 이런 식이구나 라는 식으로다가 그냥 리뷰 복습 이런 거나 좀 되는 거지. 중복이 되긴 했지만요. 어쨌든요. 지금이 비록 절기상 중복은 아니지만 좋아! 안 맞았으면은 뒤치기로 응징이지. 여기가 할쓰기 아주 딱 좋은 형태예요. 아이고, 퓨마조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근데 난이도는 둘째치고 이 빌어먹을 연결 상태가 혈압을 존나 올려가지고요. 그래서 아까 일일 도전 찍은 부분이 좀 잘렸어요. 아이고, 제기랄. 아이, 젠장 팽창시키고 싶었는데.
뻥뻥 뱉어. 네이팜탄. 네이팜탄 쳐먹어라. 어디? 제발! 그래, 하나 갖다가는 택도 없겠지만 미리 장전이나 좀 해둡시다. 그리고 쏴라! 결국 많이는 못 아꼈네요. 그래서 어쨌든 얘는 어떤 놈이냐 보시면 아시겠지만 코펜호겐 세 번째 보스입니다. 코펜호겐 삼 번이에요. 어? 족밥새끼 병신새끼? 연말에 아주 표정 썩은 개치타 새끼 빠가 새끼? 뭐라고 이 개새끼야? 아, 음, 미안합니다. 얘도 되게 오랜만에 상대해보는데 얘는 그렇게 해볼까 해요. 저기는 저 경로를 먼저 좀 뚫어놓고 그러고 가는 거예요. 저 커다란 돌무더기. 그렇지. 저거 일단 없어지면은 일단 웬만해서는 보스는 저 아래쪽으로 퇴출을 시켰을 때 퇴출이 되겠다 싶으면은 될 것 같기도 해요. 뭔가. 물론 봐야 알겠지만. 아니면 뭐 그렇지 않더라도 보스가 피 까이는 루프 돌면서 피가 까일 수도 있을 거예요. 음, 이러고, 이러고 보스 건드리러 가는 길도 조금 일이에요. 저 꽃에 들어가야 쉽게 퇴출이 가능해요, 이거는. 그래, 스텔라 왔니? 어, 뭐야. 아, 그래도 실버가 제대로 먹, 실버 어퍼컷이라든가가 제대로 먹혀서 그런가 봐요. 보스 지금 피 이십 퍼센트도 안 남았어요. 이 기세라면은? 음, 어디로 갖다 쏴야 되지? 이렇게럼? 그냥 직구로 쏩시다. 어딘지 모르겠을 때는 그냥 직구가 최고예요. 어? 어? 나 우리 말도 올려줘요! 돼지 살려줘! 와, <laughs> 좋아요. 그래, 이런, 아, 그래. 어떻게 하는지 이제 좀 생각났네. 아이, 근데 이 퍼 남기면은 그냥 피통 다 까서 깰 수도 있었는데 좀 아쉽다.
이럴 순 없으죠. 아니, 연말에는 내가 한번 개처발을 기세로다가 이렇게 데려왔는데, 아, 이따구로 나는 법이 어딨어, 좀 치사, 좀 이거 말도 안 돼, 좀 닥쳐!
닥치라고 이 새끼야! 닥치라고 이 개새끼야! 아, 아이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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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아무튼 아주 갖은 개고생 끝에 플락 이렇게 안 데려왔으면 어쩔 뻔했냐 싶고요. 싶은 건 둘째 치고, 와.
연말에 아주 이렇게 개고생을 해가지고 드디어 어쩌면 오늘의 마지막, 아, 아니지, 올해의 마지막, 어쩌면 올해의 마지막 일일 도전 킹피그 패닉을 깨먹었습니다. 이따가 일일 도전 깬 거랑 좀 찾아가지고 다운받아가 좀 붙여야 될 것 같아요. 아, 설탕 코인 어디다 쓰셨냐고요? 레디 모자 업글하는데 다 써먹었습니다. 아이고 힘 빠져. 아이고 힘 빠져. 아유, 숨 좀 돌리는 동, 숨 좀 돌리기 전에 방, 일반 영상 이쯤에서 좀 마치도록 할게요. 닭바.